실수 A의 n제곱근 중 실수인 개수를 물어봤어. 그러면 예를 들어서 x의 n제곱근 했었을 때 a가 되는 실수근, 우리가 자 n이 짝수일 때와 n이 홀수일 때를 보면, 자 예를 들어서 x의 이 제곱 했는데 이가 됐다. X는 실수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두 개가 나오지. 홀수는 이 했으면 x는 삼 제곱근 이만 나오지. 근데 홀수였을 때에는 음의 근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x는 삼 제곱근 마이너스 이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다라고 그랬어. 이런 의미를 가지고서 기역, 니은, 디귿을 해야 되는데 f의 엔에이라는 얘기는 x의 n제곱 했었을 때 a가 됐다라는 표현이야. 그래서 얘가 오가 돼 있어. 자, 기역에서 에프오 마이너스 삼이라는 것 자체는 x의 오 제곱근이 했을 때 마이너스 삼이 될 수 있는 거. 자, 마이너스지, 마이너스지. 음의 실근 한 개 나온다고 그랬지. 삼 제곱근 마이너스 삼, x 음의 실근 한 개가 나온다. 그래서 얘는 맞았다. 가능하지? 자, 니은 a가 음일 때, a가 음일 때 에프이엔 플러스 일이 a, 에프이엔 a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되어 있네. 자, 그러면 이엔 플러스 일이라는 말 자체는 항상 n에다 어떤 걸 대입해도 홀수가 되는 거고 이 n은 항상 짝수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 그러면 여기 위에를 보자. 내가 여기에 쓰여 놓은 것 중에서 <clears throat> 홀수일 때 a가 음이라고 되어 있지. 홀수에 해당하는 거 얘네. 음의 실근 몇 개 나와? 홀수일 때 한 개가 나온다. 개수로 표현하라고 그랬어. 이게 뭘 의미한다? 개수. 음의 얘 근이 나오는 개수야. 한 개가 나온다. 얘는 홀수이니까. 자, 이엔. 이엔은 짝수야. 짝수에 짝수근에서 n제곱근 a를 했었을 때 예를 들어서 사 제곱근 마이너스 이, 이거는 불가능. 안 된다라고 했어. 짝수였을 때 어떤 수를 짝수를 해서 마이너스 이가 나올 수 있는 거 있니? 없지. 얘가 바로 그 얘기야. 이 엔제곱근은 항상 짝수가 되는 것이고 a가 음의 값이래. 마이너스 이에 해당하는 값이란 얘기야. a가. 그러면 얘는 실근 자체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지금 배웠지. 그렇기 때문에 얘는 영 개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계산하면 한 개 이렇게 나와야 되겠다. 그래서 얘는 틀렸네. 자, 디귿. A가 A가 양일 때 A가 양이래. 이번엔 지엔이라는 애가 에프엔 플러스 일의 A, 에프엔에이라고 할 때 지엔이라는 애는 지엔 플러스 일보다 작다. 자, 이게 무슨 뜻인가 보자. 자, 지엔은 저렇게 되어 있고 지엔 플러스 일을 또 써보자. 엔 플러스 일이라는 애는 에프 엔 플러스 이가 되겠지. 마이너스 에프엔 플러스 일. 자, 이거 왜 그렇게 되나? 자, n이면 n 플러스 일로 쓰고 하나 더 큰 거 쓰고 n이면 n으로 쓰래. 이건 조건에서 주어진 거야. 이 조건을 그대로 따라가 봤더니 얘보다 하나 더 크게 써주고 얘는 똑같이 쓰라고 여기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것뿐이야. 얘가 일이면 예를 들어서 n이 일이야. 그러면 지일은 에프이 에이 마이너스 에프일 에이 이렇게 쓰란 얘기겠지? 그러면 지이는 지이는 에프삼 에이 마이너스 에프이 에이 이렇게 증가하는 거야. 똑같아. 이거에다 그냥 값만 하나씩 더 크게 넣어주는 거야. 그럼 얘가 n이 되고 얘는 n 플러스 일이 되는 거잖아. 그럼 누가 더 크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얘는 제곱근 A 실근 개수 한 개 나오네. 얘는 그냥 A지. 실근 한 개 나오지. 홀수지. 얘도 한 개 나오네. 빼면 영이 된다. 자, 얘 삼 제곱근 A 한 개 나오고 얘 루트 A 얘는 몇 개 나와? 짝수기 때문에 아, 짝수는 플러스 마이너스 몇 개가 나와? 두 개가 나와. 응, 양이라고 했으니까 어, 내가 말 잘, 저기 이거 짝수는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짝수지. n이 플러스 마이너스 몇 개가 나와? 두 개가 나와. 그래서 계산하면 얘는 일이 되고 얘는 마이너스 일이 되니까 얘가 오른쪽이 더 커? 왼쪽이 더 크다. 얘가 더 크지? 그러니까 얘도 틀렸다. 그래서 답은 기역만 된다.